기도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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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은, 예, 설교를 잘 들으신 분들만 하셔요. 제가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기적을 경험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더라. 하나는 기도할 때 기적이 나타나고 하나는 순종할 때 나타나더라. 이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물이 포도주로 변한 사건은 종들이 순종한 거예요. 그래서 물이 포도주로 변했고, 나아만 장군도 요단강 물에 가서 씻었는데 7번 씻었는데 문둥병이 났어요. 그게 순종이에요. 순종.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더라. 그런데 또 기도할 때도 기적이 일어나더라. 예수님이 지나간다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가서 부르짖었더니 소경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게 기도잖아요. 에? 그랬더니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해주시더라. 할렐루야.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기적이 두 군데서 나타나고 있더라. 하나는 어떤 때? 기도할 때. 또 하나는 순종할 때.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적을 경험하고 싶으면 기도해라. 또 기적을 더 경험하고 싶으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할렐루야. 예, 이 말씀을 여러분이 듣고 순종을 해야 돼. 어떤 때는 두 가지 다 해야 돼. 두 가지. 그래야 기적이 일어나요. 예. 요 말을 조금 더 발전시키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한테 가서 기도를 한 거죠. 예수야, 지금 이 집에 응? 육신의 어머니니까 포도주가 떨어졌단다. 그런데 네가 좀 어떻게 좀 해주렴. 어머니, 내 때가 아직 되지 아니했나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내 때가 아직 안 됐다고 그랬어요. 그랬는데도 무시하고 종들한테 너희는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그대로만 해라. 그렇게 부탁을 하고 가버려요. 안 해줄 수가 없는 거야. 그게 기도의 기도. 그래서 기도하고 종들이 순종했을 때 기적이 일어났다. 할렐루야. 나아만 장군도 그는 이방 사람이기 때문에 기도한 내용이 안 나와요, 성경에. 그냥 자기 나라에 있다가 이스라엘에 가면 선지자들이 있는데 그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불치의 병도 낫는다. 이런 이야기를 자기 종한테 들은 거예요. 포로로 잡아온 종한테, 여종한테 들었다 그랬어요. 그 여자 종한테 그 얘기를 듣고 이스라엘 왕을 찾아가죠. 네, 왕을 찾아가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걸 영적으로 해석하면 나아만 장군이 다른 나라, 이스라엘 나라에 찾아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찾아갔는데 왕은 내가 당신을 어떻게 문둥병을 고치느냐, 난 못한다. 나는 하지 못하니까 우리나라의 선지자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다. 그를 찾아가 봐라. 그한테 가면은 그가 당신을 치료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영적으로 이걸 해석하면 나아만 장군이 자기 병을 낫기 위해서, 문둥병을 낫기 위해서 이 찾아가는 과정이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과정과 같다, 그 말이에요. 맞죠? 예. 그러니까 그게 기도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르는데 이렇게 교회 나와서 목사 설교도 듣고 집사님 이야기도 듣고 장로님 이야기도 듣고 하나님 찾아가잖아요. 자꾸 그런 간증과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 찾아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만이 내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하고 기도했더니 이루어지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도님들은 반드시 기도도 해야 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도 해야 됩니다. 그때 기적이 빨리 일어납니다. 기도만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산다. 그러면 하나님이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 저 기도를 응답을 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나. 왜? 말씀대로 안 사니까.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사도 바울도 우리가 지금 성경 몇 권을 배웠어요? 옥중서신 몇 권을 배웠는데 빌립보서, 에베소서 뭐 여러 권을 지금 배웠는데 꼭 앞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말씀을 하고 두 번째는 꼭 생활을 얘기해요. 이렇게 살아라. 구원받았으면 이렇게 살아라. 오늘 또 똑같아요. 이 골로새 교회도 4장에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3장에 그래서 1절부터 4절, 1절부터 4절은 위의 것을 찾아라. 위의 것을 찾으라. 그 다음에 5절부터 10의 것은 땅의 것은 죽여라. 땅의 것은 죽여라. 그 다음 12절부터 17절은 새 옷을 입어라. 새 옷을 입어라. 18절에서 25절은 주께 하듯 하라. 이런 말이에요. 이렇게 하는 것이 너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사는 방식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예수 믿는 사람이 사는 방식 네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준다. 첫째가 위의 것을 찾으라. 그 다음 땅의 것은 죽여라. 땅의 것은 죽여라. 그 다음 새 옷을 입어라. 그 다음에 주께 하듯 하라. 주께 하듯 하라. 오늘 이것을 3장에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3장 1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뭘 찾으라? 위의 것을 찾으라. 우리 구원 받았으면 영이 살았잖아. 영이 살은 게 뭐예요? 구원받은 거예요. 과거에 우리는 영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는 생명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그래서 죽었기 때문에 죽은 자는 당연히 두 번째 사망으로 가는 거예요.
영이 죽어있기 때문에 두 번째 사망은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지옥불이거든요. 첫 번째 사망은 육체가 흙으로 들어가는 거고, 두 번째 사망은 영이 지옥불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건 똑같아. 첫 번째 사망은 육체가 흙으로 들어가는 거야. 두 번째 사망은 내 영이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 영이 죽어 있는 사람은 자동으로 지옥불로 들어가게 돼 있다 이게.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생명을 얻었다 이게. 영이 생명을 얻어서 이제 살았다 이게. 살았어. 예수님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랬잖아요. 예수님 만나서 이제 새로운 생명을 얻었어요. 그래서 우리 영이 살았어. 네가 살리심을 받았으면, 구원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아라. 땅의 것 찾지 마라. 성도님들, 이제 여러분이 마음과 생각까지도 새롭게 된다고 오늘 본문에 해놨어요. 바울이. 너 마음과 생각까지도 새로워야 된다. 너 땅의 것 찾지 마라. 너 왜 예수 믿으면서 자꾸 땅의 것 찾냐? 그거 다 썩어질 것들이야. 네가 나중에 죽을 때 다 후회할 일이야. 후회할 일. 어? 그러니까 후회할 일 하지 마라. 이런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위의 것을 찾아라. 거기는 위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우리를 생명을 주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계시다. 우리는 거기 가서 살 거다. 여기서 살 것이 아니다. 어? 이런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2절 위의 것, 하나님 나라의 것을 너는 생각하고 살아라. 하나님 나라의 것을 생각하고 살아라. 땅의 것은 뭐라고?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잘 사느냐 못 사느냐 이런 건 생각하지 마라. 내가 하나님 잘 믿는 거 그것만 생각하고 살아라. 하나님 나라 가서 내가 영광 얻고 하나님 나라 가서 칭찬받고 하나님 앞에 가서 영원히 살 거 그거 생각하고 살아라. 나는 그렇게 산다. 바울은 내가 삼층천에 갔다 왔다. 바울 삼층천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천국에 갔다 왔다는 거예요. 자기 나 가서 봤다. 그거 가 보니까 이 땅 것들은 사람이 마음 둘 곳이 아니더라. 여러분도 천국 갔다 오면은 땅에다 마음 두고 살겠어요? 전혀 안 두죠. 절대 안 두죠. 두라고 아무리 꼬드겨도 안 넘어가요. 천국 갔다 왔으면. 오늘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천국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실제로 있다. 그 다음 3절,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느니라. 우리 생명 하나님 안에 겉으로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예수님이 생명이니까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너희는 생명이 사람들 보기에는 감춰져 있는 것 같지만 너희는 하나님 안에서 그 생명이 살아있는 사람이다. 이런 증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생명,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 이 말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할렐루야. 예, 그러므로 땅의 것 생각하지 마라. 성도님들 이제는 하늘의 것 생각하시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또 위의 것을 보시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짐승은 땅만 쳐다보고 이렇게 기어죠. 네 발로. 그죠? 사람은 두 발로 다니죠. 앞만 보고 다녀요. 예수 믿는 사람은 위의 것을 보고 사는 거예요. 달라요? 짐승은 뭐야? 땅만 쳐다보고 다닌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땅만 보고 살아. 그 다음에 좀 사람다운 사람은 땅만 쳐다보지 않고 앞에 것을 바라보고 살아요. 뒷것은 잘했든 잘못했든 다 잊어버리고 앞날을 바라보고 살아요. 예, 그것이 좀 발전한 사람이에요. 땅만 쳐다보고 사는 사람은 생각이 굉장히 좁아요. 그래도 멀리 앞을 바라보는 사람이 생각이 좀 깊고 폭이 넓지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앞만 봐서도 안 돼. 뭘 어디를 봐야 돼요? 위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오늘부터 사는 방식, 나는 위의 것을 바라보고 산다. 할렐루야. 그 다음 5절서부터 땅의 걸 죽이라는 거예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땅에 있는 걸 죽이래요. 그 중요한 말씀들이요. 그게 땅에 있는 거 죽여라. 뭘 죽여요? 음란 죽여라. 부정 죽여라. 사욕 죽여라. 악한 정욕 죽여라. 탐심 죽여라. 탐심은 뭐라고요? 우상숭배니라. 탐심을 우상숭배. 우리는 우상숭배를 무슨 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그걸 섬길 때만 우상숭배인 줄 알았더니 탐심도 뭐라고요? 우상숭배라. 탐심은 뭐냐? 십계명 중에서 10번째예요. 10번째. 10번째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마음으로만 일어나는 거라고요. 그렇죠? 행동에 옮긴 게 아니야. 마음으로만 일어난 건데 그 마음으로 일어난 것도 지금 뭐라고요? 우상숭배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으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우상숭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든 누가 뭘 묻든 여러분 자녀 교육시킬 때 넌 누구를, 아빠를 사랑하니 엄마를 사랑하니, 이렇게 애들 주입을 시키죠, 여러분이. 그래서 여자 엄마가 물어볼 때는 나는 아빠보다 엄마가 더 좋아. 그럼 봐봐 봐봐 애가 나 더 좋아한다고 그러잖아. 이렇게 오두방정을 떠는데 <laughs> 그렇게 애들 가르쳐놓으면 애들 완전 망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애들이 아빠가 또 혼자 있을 때 너는 진짜로 엄마를 더 좋아하냐? 아빠 별로 안 좋아해? 그러면 애가 눈치가 빨라가지고 요즘 애들은 얼마나 똑똑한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를 더 좋아해. 또 엄마가 혼자 있을 때 물으면 또 엄마를 더 좋아해. 애들을 거짓말을 가르치는 거예요.
진짜는 애들한테 그걸 물어보고 아니야, 하나님을 넌 사랑해야 돼. 그 다음에 언제나 대답해도 엄마 아빠를 똑같이 사랑해요. 이렇게 대답해야 돼. 이렇게 가르쳐줘야 이게 정석이에요. 맞죠? 누가 물어봐도, 할머니가 물어보든 고모가 물어보든 친구가 물어보든 선생님이 물어보든 너는 엄마 아빠 중에 누구를 더 사랑해? 그러면 저는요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고요, 두 번째는 엄마 아빠를 똑같이 사랑해요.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정답. 이렇게 여러분이 자녀를 가르쳐야 돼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런 거 죽여라. 네 마음속에 탐심 죽여라. 다 죽여라. 에? 다 죽여라. 이런 것이 하나님 앞에 뭘 받는다고요? 진노를 받는다. 진노. 진노 받으니까 진노 받을 짓 하지 마라. 너희도 전에 예수 믿기 전에 생명을 얻기 전에는 그렇게 살았다. 그렇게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그런 걸로 너희가 살았다. 그러나 이제는 다 어떻게 하라고요? 죽여라. 죽여. 이런 거 다 죽여라. 8절. 이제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버려라. 버려. 버려라. 분함 그것도 버려라. 분함. 분함도 버려라. 오늘 아침에 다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싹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노여움도 버려라. 악의도 버려라. 비방도 버려라. 너희의 입에 부끄러운 말, 말 실수하는 거 그것도 버려라. 거짓말 그것도 버려라. 할렐루야. 그런 행위를 다 버려라. 이제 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가르쳐준 대로 새 사람을 입어라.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네가 이래야 생각까지도 새롭게 받은 자다. 영만 새롭게 되는 게 아니라 생각까지도 이제 새롭게 된다. 생각까지도 바뀌어야 된다. 마음과 생각까지도 완전히 새롭게 지식으로 무장을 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12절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시사 거룩하고 사랑받은 자처럼. 그렇죠. 이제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 우리를 택하셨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죄사함 받았으니까 어? 자처럼 긍휼과 자비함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이게 뭐예요? 새 옷을 입어라. 옷 입으라고 그랬잖아요. 뭘 입으라고요? 네. 비싼 옷? 메이커 옷? 명품 옷? 네. 그거 입으라는 게 아니고 너희는 그런 옷을 입지 말고 새 옷을 입어야 되는데 긍휼의 옷을 입어라. 긍휼. 긍휼이 뭐예요? 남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해주는 거, 이해해주는 거. 그 다음 자비. 자비.
넓은 마음으로 남들을 포용하라. 모든 사람들을 다 품에 안아라. 넓은 마음을 갖고 다 용서해주고 안아라. 자비를 베풀어라. 그 다음 겸손의 옷을 입어라. 겸손. 교만의 옷을 버리고 겸손의 옷을 입어라. 그 다음 온유의 옷을 입어라. 온유의 옷. 그 다음에 오래 참음의 옷을 입어라. 오래 참음. 교회를 하다 보면 힘들다. 하시든지 오래 참음의 옷을 입어라. 사람끼리 살 때는 오래 참을 줄 알아야 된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용서의 옷을 입어라. 무슨 옷 입으라고요? 용서의 옷을 입어라. 주께서 너를 용서한 것처럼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용서하라. 이 말이 중요해요. 주께서, 주님이 여러분 용서할 때 회개기도하면 나타나갖고 내가 너 이번에 죽이려고 그랬는데 회개하니까 봐주는 거다 이렇게 하던가요? 아무런 말씀도 안 하고 그냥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일주일 있다 또 같은 죄를 또 범해. 그래서 또 용서해 주셔. 그렇게 용서해 주라. 주님이 너를 용서해 준 것처럼. 그리고 내가 십자가에서 너의 죄값을 대신 짊어지고 죽겠다. 그렇게 용서해 주래. 그게 새 옷을 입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용서만 해주고 끝나라고 그랬어요? 14절. 이 모든 것 위에 뭘? 사랑을 더하라. 그렇게 다 용서해주고 사랑해주라. 할렐루야. 용서해주고 그 사람을 사랑해주라. 네가 먼저 손 내밀어서 밥도 사주고, 네가 먼저 손 내밀어서 차도 대접하고, 네가 먼저 손 내밀어서 악수도 하고. 할렐루야. 이래야 네가 새 사람이다. 네가 새 옷을 입은 거다. 너 이렇게 안 하면 진노가 너한테 임한다. 새 사람을 옷 입어라. 얼마나 좋은 거 가르쳐 주신지 몰라요. 그 다음에 15절, 그리스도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새 옷을 평강, 평안. 항상 마음에 평안이 있게 하라. 평안, 예? 평안이 있게. 그런 옷을 입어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평안. 이 평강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라. 마음의 평강. 너희는 또한 감사가 되라. 감사의 옷을 입어라. 항상 평안한 옷을 입고 감사의 옷을 입어라. 감사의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항상 풍성하게 거하도록 해라. 그래 우리 교회는 막 성경 공부하라고 막 쫓아다니잖아요. 여러분 막 뒤쫓아다니면서 성경 공부하세요. 성경 공부하세요. 성경 공부하세요. 성경 공부하세요. 성경 공부하는 우리 교회는 집사도 안 줘요. 세례도 안 줘요. 성경 공부, 성경 공부, 성경 공부. 우리 교회는 노이로제 걸려. <laughs> 그런데 그렇게 배워야 내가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곧 생명력이 있잖아요. 그 말씀에 우리 영혼을 살리는 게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말씀을 알아야 내 영혼이 안 죽고 계속 살아있다니까요. 이 말씀이 제대로 전파되지 않으면 교회를 다녀도 영이 죽어버려요. 우리 교회에 오면 모든 성도님들이 영이 산대. 어젠가 그젠가 김범 목사님하고 잠깐 얘기했는데 김범 목사님 내 방에 들어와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 저 듣고 있겠지? 목사님, 아유, 제가 이 교회 와갖고요, 우리 사모가 그냥 영이 살았대요. 영이 살았대요. 아, 막 그냥 신앙이 막 확 회복이 돼서 영이 살았대요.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어? 맞아요. 교회는 사람의 영을 살려야 돼. 우리가 왜 영을 살리겠어요? 성령의 역사가 있고 말씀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와서 신앙생활하면 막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성경 공부하라고 쫓아다니다고 시험 들지 마세요. 고맙게 생각하세요. 예, 돈도 안 받고 성경 공부 가르치러 다니는데 고맙게 생각해야지. 원래 과외비 받아야 되는데 애들 가서 수학 실력 떨어지고 뭐 국어 실력 떨어지면 다 과외시키잖아요. 돈 얼마씩이나 들어요? 돈 엄청. 여러분 영적으로 다 실력 떨어진 거 우리 교회 오면은 돈도 안 받고 그냥 공짜로 다 가르쳐 주는데 돈 받아야 되는데. <laughs> 또 돈 받으면 또 입이 이만큼 찢어져 가지고 다니면서 세상에 성경 가르치고 돈 받는 교회는 500원 교회밖에 없다고 막 악소문을 내고 다니겠지. 교회 오면 무조건 공짜인 줄 알아. 공짜 아니야. <laughs> 예수님 생명을 주고 여러분들을 찾으신 거예요. 돈보다도 더 귀중한 생명을 주고 여러분을 찾고 여러분을 다시 죽이지 않으려고 이렇게 교회를 세워서 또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워갖고 여러분 쫓아다니면서 성경 공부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 성경을 알아야 신앙이 떨어지지 않고 내 생명이 살아있기 때문이죠. 할렐루야. 이런 걸 알고 성경 공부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17절, 하나님, 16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런 이 말씀 속에 풍성하게, 하나님 말씀 속에 풍성하게, 말씀이 풍성해야 돼. 말씀이 풍성해야 내 영이 항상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는 거예요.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가르치라고 그랬죠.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 찬송 많이 부르래요. 찬송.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찬양도 많이 하죠. 찬양 많이 하지, 기도 많이 하지, 말씀 많이 가르쳐주지. 너무너무 좋아요. 그 다음 17절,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네 자랑하지 말고 누구 이름으로 하라고요? 너 자랑하지 마라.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교회 와서 무슨 일하고 자기 자랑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할렐루야. 그 다음 마지막, 이거 아주 중요해요. 이제 생활, 가정. 자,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 이 말씀이 23절에 있어요. 다 같이 읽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 말을 하기 전에 지금 아내, 남편, 자녀, 부모, 그 다음에 종들, 상전 6가지를 얘기한 다음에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 그랬어요. 더 쉽게 가르쳐 드릴게요. 아내들아, 남편을 대할 때 주님 대하듯이 하라. 이 말이에요. 남편들아, 자기 아내를 대할 때 주님 대하듯이 하라. 자, 아내들, 자기 남편이 주님 같으면 함부로 말할 수 있어요? 말 못하지. 함부로. 성질 난다고 성질 못 부리지. 그러죠? 근데 주님 대하듯 하래요. 아내들, 남편들도 자기 아내를 주님 대하듯이 하래. 주님 대하듯이. 응? 주님한테 자기 아내를 주님 대하듯이 하는데 함부로 하고 막 때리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없다니까. 내 말이 아니고 지금 성경이 그렇게 해요. 무슨 일, 무슨 일, 무슨 일에 다 포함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앞에 거 설명하고 지금 결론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성경 볼 줄 알아야 돼요. 무슨 일을 하든지. 그 다음에 자녀가 부모님 대할 때도 뭐라고요? 주께 하듯 하라. 주님 대하듯이. 그 다음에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도 주께 하듯이 하라. 주께. 주님 대하듯이. 말 함부로 하지 마라. 성질 난다고 개새끼, 소새끼, 염병할 놈 막 이런 짓 하지 마라 이거예요. 성질대로 말하지 마라. 그 다음 종들이 상전을 대할 때도 어떻게? 주님 대하듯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내가 얼마 전에 여러분 이걸 가르쳐줬어요. 성실이 뭐라고 가르쳐드렸는데, 가난한 사람은 성실이 뭐라고 그랬죠? 아, 내 설교를 지금까지 기억하는 분이 계세요. 가난한 자는 성실이 재산이에요. 성실한 것만 회사 가서 인정받으면 승진하는 거예요. 출세하는 거예요. 세상 말로 성공하는 거라고요. 다른 사람보다 더 성실해야 돼. 그렇죠? 다 성실하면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성실하면 눈에 띄고, 눈에 띄면 어느 회사든지 그 사람은 잘 돼요. 근데 좋은 소식 하나 들었어요. 우리 소아 5교구에서 교구장이 나한테 간증을 하더라고. 밥 먹는데 옆에서 간증하는데, 목사님, 목사님, 우리 소아 5교구 남자들은요 다 잘 돼요 그러더라고. 물론 이제 기도도 많이 하고 말씀대로 살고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니까 잘 되기도 하지만, 그렇게 말씀대로 살다 보니까 직장에 가서 성실한 거예요. 예? 다른 사람들은 다 요령 피우고 뭐 해찰하고 막 그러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실한 거예요. 모든 시간을 정말 회사에 갔을 때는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하고 회사에 유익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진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데 근무 안 하고 근무 시간에 사우나나 다니고 놀러나 다니고 결석이나 하고 막 이런 식으로 근무를 해봐. 누가 승진시켜 주겠어? 다 승진 안 돼. 다 잘 된대. 성실하기 때문에. 성실하되 다른 사람보다 더 성실하세요. 무슨 일이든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성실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께 하듯 하라. 내가 회사에 가서 사장님을 주님 대하듯이 대하라. 내 위에 상사를 주님 대하듯이 대하라. 그러면 내가 깍듯이 예를 갖춰 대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깍듯이 예를 갖춰서 대하면 그 사람이 나를 보는 눈이 달라져요. 깍듯이 내가 예를 갖춰서 대하기 때문에 저 사람 됐네. 요즘 사람 같지가 않아. 18세기에서 온 것 같아. 응? 깍듯이 예를 갖추면. 아시겠어요? 그러면서 일을 성실하게. 그냥 마음에 드는 거지. 그냥 마음에 드는 거야. 근데 예를 갖추지 못하고 아주 말하는 게 싸가지가 없고 성실하지도 못하고 불성실하고, 저거 왜 안 자르나 사장님한테 건의해서 자르라고 그래야지. 1차로 잘리는 거야. 1차로. 가난한 사람은 뭐가 재산이라고요? 성경에 여기 써져 있어. 다 이렇게 거기 동그라미 해놔야 돼. 그런데 밑줄을 긋고 동그라미 하는 거야. 그런데 종들아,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뻐하는 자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해라. 그러면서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라. 상전들한테 어떻게 하라고요? 무슨 일을 시키든지 주님께 하듯 해라. 그러면 너는 인정받는다. 인정받으면 너는 출세하는 거야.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이해가 되셨으면 아멘. 할렐루야. 모든 분들이 그렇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느 곳을 가든지 빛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어느 곳을 가든지 소금이 되는 거야. 그런 사람은 어느 곳을 가든지 향기가 되는 거야. 내가 지금 이렇게 말한 것이 도올이 말한 스타일이에요. 손 이렇게 벌리고. TV에 보니까 옛날에 도올이 나와서 뭐 이런 식으로 어느 곳을 가든지 되는 거야. <laughs> 근데 내가 성경 갖고 얘기하니까 더 멋있잖아. <laughs> 아, 오늘 성경 제가 이렇게 가르치는데 내가 쭉 읽으면서 정리하면서 은혜가 됐어요. 제 마음에. 할렐루야. 내 마음이 은혜가 되니까 여러분은 나도 마음을 다해서 전달하는 거예요. 좋지요? 오늘 아침 성경. 예, 할렐루야. 어떤 분이 또 와서 그래, 목사님 요즘 새벽기도 설교가 은혜롭고 좋아요.
항상 그랬어. <laughs> 사랑하신 성도님들, 새벽 기도하시고 말씀의 생명력을 얻고 여러분이 성공의 비결 그리고 영이 살아있는 비결이 하나님 말씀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시면 여러분 가정도 행복해지고 무슨 일을 하든지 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교회로 부르시고 특별 새벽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승리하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특별 새벽기도 소원 예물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그들이 적은 그대로 다 이루어 주시고 적지 않으신 분은 그 입에서 나온 기도대로 하나님 응답해 주셔서 기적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다른 교회 계신 분이 오늘 새벽에 특별 헌금을 했습니다. 근처에 직장을 둔 다른 교회 교인입니다. 속히 헌당 예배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며 특별 헌금 42만 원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고 이분을 축복하시고 영이 잘되게 하시고 직장에서 더 좋은 일이 생기도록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